일단 뭐 그 정부 워딩부터가 좀 꼼수 또는 뭐 거짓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예,
뭐 예전에 영국의 어떤 정치학자가 뭐 거짓말, 쇳방아 거짓말, 그리고 통계, 뭐 이게 뭐 삼 대 거짓말이라고 <laughs> 얘기했는데 저는 우리나라 세법 개정안이 아, 아마 네 번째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통계 그 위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 아,
왜냐하면 기억하시겠습니다만 부자 감세라고 할 수 있는 상속세, 증여세를 이번에 대략 한 사조 원 넘게 감세하기로 법안을 만들었고 그게 감소폭이 제일 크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치 상속세, 증여세가 중산층들이 부담하는 세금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분에 대해서 사실 민주당도 약간 그 프레임이 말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기본공제 금액 인상 이런 것들은 법률 개정 사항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 민주당이 동의해주지 않으면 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인데 그 뒤에 있는 여러 가지 시행령 사항들을 잘 살펴보면 시행령은 정, 그 기재부에서 발표하면 바로 확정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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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적절한 브레이크를 걸지 않으면 그 시행령을 통해서 실효세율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실제 부담하는 세율이 명목세율보다 훨씬 떨어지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대표적인 걸 말씀을 드리면 뭐 밸류업 프로그램, 스케일업 프로그램 뭐 이거를 얘기를 하면서 중소 중견기업들이 밸류업 프로그램, 스케일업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 어, 최대 천이백억까지 상속을 공제해 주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육백억도 많다고 난리인데 이거를 더 올려주려고 이제 구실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밸류업 프로그램, 스케일업 프로그램 이런 걸 만들어 놓고 거기에 참여하는 중소 중견기업의 경우에는 가업상속 공제 한도를 현행 육백억에서 천이백억으로 올려주겠다.
예,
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두 개가 숨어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밸류업 스케일업에 참여하는 중소기업 없을 겁니다, 아마.
예, 음.
왜냐하면
밸류업이란 게 그러니까 그 주주 가치를 갖다가 좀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 기업들이 배당도 좀 잘해주고 뭐 이렇게 하라 이거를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게 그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예.
이 밸류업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건 상장 기업들 대상이거든요.
그렇죠.
예.
어,
그러면 중소기업이 상장할 수 있는 <laughs> 경우가 없죠.
뭐 많지 않지.
그러니까 중소기업에 해당이 없는 거고요.
예.
그러면 이제 배, 그 밸류업이나 스케일업에 참여하는 중견기업의 범위에는 사실 그 중견기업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건데 지금까지 중견기업이 별로 이 혜택을 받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가 매출액 기준 오천억에 걸려 있었거든요.
아, 예, 예, 음,
근데 이 오, 매출액 기준 오천억을 밸류업과 밸류업 프로그램, 스케일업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상장 중견기업의 경우에는 매출액 기준의 적용을 배제하겠다.
예.
다시 말하면 한도 없이 전부 다 중견기업이기만 하면 밸류업 스케일업에 참여하면 상속세를 백, 아, 두 배까지 면제를 해주겠다.
그 상장돼 있는 기업이든 아니든 간에 아니, 밸류업은 일단 상장이 돼 있어야만이 주주들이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공제해주겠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상속 증여세를 감세한다라고 하는 건 일단 뭐 중산층 서민하고 관련이 없는 거지만 그나마도 중소 중견기업의 가업 상속을 더 확대시켜주겠다라고 하는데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밸류업 스케일업이 가능한 중견기업이 두 배 이상의 혜택을 보게 돼 있는데 이 밸류업 스케일업이 가능한 중견기업, 상장된 중견기업이라고 하면 사실상 우리나라의 재벌 대기업들이 삼 세, 사 세가 지배하고 있는 회사들이 상당 부분 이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자회사로다가,
맞습니다. 순환출자 제한 기업 집단에 포함되지만 않으면 사실은 중견기업이라는 이름으로 그전까지도 상속의 혜택을 받고 있었는데 밸류업 스케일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거기 참여하면 이걸 두 배까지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재벌 삼, 사 세들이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순환출자 제한 기업 집단 밖에 있는 중견기업을 이용해서 상속세를 빼먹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아, 아, 그렇지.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